아침. 방금 새우탕면 먹고 왔는데 해산물 칼국수에 누룽지탕이 섞인 맛인데 진짜 맛있었고, 새우탕면 작은 거 시켰는데 새우 4마리에 바지락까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침으로 먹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 평일이라 직장인들도 출근하기 전에 아침 많이 먹고 가는 것 같아요. 또고장도 맛있고. 가오슝에 이런 곳이 있다니. 맛있는 냄새 와서 와봤더니 절만 있네요. 절밥 냄새인가? 되게 칼칼한 칼국수 냄새가 나는데? 무슨 초등학교가 역사 건물처럼 생겼어. 멋있게 생겼네. 주년 이런 건가? 하도 버스가 안 와서 이바이크 타고 갑니다. 야, 자전거 타니까 좋네. 아이씨, 더워. 덥네요. 자, 여기는 이제 가오슝 시립미술관인데 좀 어르신들도 많이 쉬고 계시고, 자, 또 예술에 대해서 또 안타까리 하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시립미술관에서 버스 타고 그 용이랑 호랑이 있는 용호탑? 용호탑에 왔습니다. 저기 아마 용 입으로 들어갔다가 호랑이 입으로 나오면 이게 뭐 좋은 게 있다던데. 여기도 용입이 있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 오, 생각보다 이게 안에가 생각보다 꽤 긴데 호수 물이 맑진 않네. 낚시한 분도 계시고 하여튼 저 끝에 가보겠습니다. 옛날 독박투어에서 저기서 막 게임한 걸 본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2층 올라오니까 한적하니 좋네요. 저곳은 하늘 자체는 여기가 더 맑은데? 와, 방금 삼우우육면 먹고 이제 나왔는데 국물이 또 장난 아닙니다. 양도 엄청 많고 그릇이 기본을 시켰는데 거의 꽃배기 수준의 그릇이 나오니까 이게 가격은 205달러니까 한 9,000원? 확실히 비싼 데가 국물이 맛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항원 우육면, 비빔 우육면이 맛있다가 맞는 것 같고, 삼우우육면 오시면은 국물 있는 우육면 그거 드시면 국물이 무슨 그 해장국이야 그냥. 하여튼 뭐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점. 지금 이제 커피 한잔 할지 아니면 숙소를 갈지 고민 중입니다. 하여튼 커피 한잔 해야지. 파랑파랑하니 카페가 내 스타일이야.
저희가 타이중에서 먹은 오렌지 커피랑 비슷한 레몬 커피인데 맛있네요. 사장님이 나가서 이제 제가 사장님입니다. 아무도 없어. 용호탑도 용호탑인데 연못 주변에 뭐 맛집들도 많고 카페들도 많고 약간 유원지 느낌 나가지고 자전거 타기도 좋은 것 같아요. 시당 무슨 육교 같은 뭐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좀 힘드네요. 원래는 바로 지하철역 갈라 했는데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얘가 뭔가 했더니 그냥 약간 고속도로랑 철도랑 그런 게 있어가지고 육교입니다. 육교. 숙소로 가는 길. 여기는 가오슝 중앙공원입니다. 한국인 겁나 많아. 페리 타고 치진섬 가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치진 해수욕장, 대만의 하와이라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늘 쨍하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치진 해수욕장인데 모래 엄청 검해요. 신기하네. 파도 세면 서핑도 한다는데 오늘은 안 하네요. 0.5 하와이. 요거 지금 3시 반인데 오후 6시까지 해서 150달러에 빌렸어요. 전기는 1시간에 150달러라 해가지고 두 다리 튼튼하니까 뭐 이 정도는 뭐 파리 자전거보다 훨씬 상태가 좋네. 치진터널. 반딱반딱 잘 해놨네. 좀 위험한데?
와! 옛날에 뭐 기지 그런 데로 썼나 보다. 가오슝 등대 가려면 이 정도 오르막 올라가야 돼. 2차 오르막길 시작. 하지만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야, 탁 트여있네 그래도. 어제 갔던 카카오 일본 같기도 하고 재밌네. 야, 치진섬 좋네. 치진섬 포토스팟의 현실. 분위기가 황량하네 좀. 그래도 자전거 타는 건 재밌으니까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겠지만 그건 어차피 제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편하게 타고 이제 돌아가서 저녁 먹고 뭐 리쿼샵 투어를 또 하는 걸로. 자전거 끝. 오늘 잘 돌아다녔다. 치진섬 자, 여기에 또 가오슝에서 유명한 밀크티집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여기서만 먹을 수 있다 해서 지금 또 저녁 먹기 전에 또 에피타이저로 먹으러 갑니다. 이게 가오슝에서만 파는 밀크티인데 여기 아마 우롱차랑 보이차랑 홍차인가? 세 개 섞인 차로 알고 있는데 버블 추가 무료에 작은 사이즈는 35달러니까 우리나라로 한 1,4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아, 이거 Shuang Fei 밀크티. 여기 약간 우유에 차를 넣었다기보다는 차에 우유를 살짝 넣은 느낌이라 이게 달지도 않고 오히려 약간 갈증 해소할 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Shuang Fei 맛있습니다. 펄 자체가 특별한 건 아닌데 우롱차나 이런 게 또 들어가니까 이게 향이 더 좋고, 하여튼 의외로 또 뭐라 해야 돼, 단 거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당도 30으로 했었던 것 같은데 5분 전에 주문한 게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이게 단돈 우리나라 돈으로 1,400원. 말도 안 되지. 공차 블랙밀크티 4잔. 오, 야외여강인데 확실히 낮에 해질 때 야경 조명 들어오니까 확실히 더 예쁘네. 강변에 카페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은 마라훠궈 먹으러 가는 길. 우리 누룽지랑 여기가 1인 마라훠궈집인데 기본 1인분이 7,000원? 저렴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현지인들도 이렇게 와서 포장을 많이 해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위스키 마시러 가겠습니다. 롱후아 마켓. 지나가다 봤는데 안에 되게 먹을 게 많나 봐요. 탕굴국수도 팔고 식당만 돌아다녀도 한 이틀 걸리겠는데요. 예, 여기가 유튜브 열심히 찾으면서 두 번째로 이제 가는 리쿼샵입니다. 방금 들어갔다 왔는데 병은 많은데 시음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나왔습니다. 가오슝 시립 무슨 경영학교? 어찌어찌 하다가 이 운동장을 들어와가지고 배도 꺼트릴 겸 산책하고 있습니다. 늘 사람들 농구도 하고 있고 런닝도 많이 하고, 앞에 보이는 건 무슨 가오슝 아레나? 쇼핑몰이랑 경기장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인 거 알면 쫓아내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그냥 다들 시민들 와가지고 약간 운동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학교인데. 이게 호우미 소보루라고, 이름은 파인애플 번인데 그냥 소보루빵에 버터 넣은 건데 진짜 맛있어요. 꼭 먹어야 됩니다. 이거. 이거는 이제 보이면 먹어야 됩니다.
애들이 오락을 좋아하네. 가오슝 사람들 어딨나 했더니 루이펑 야시장에 다 있습니다. 여기가 완전 핫플이네. 자, 이제 또 새로운 liquor shop을 가는 중인데 루이펑 야시장. 와, 가오슝의 MZ 핫플. 가오슝 사람들 어디 갔나 했더니 사람 열심히 쫄라면 열심히 뛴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저기 가서 먹고 놀고 있었네. 어제 갔던 리우어 야시장은 관광객 호텔가 주변이어서 그런지 뭔가 인조적인 느낌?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야시장 하나만 간다면 무조건 루이펑으로 가십시오. 일요일에 시간 되면 또 가야겠어. 자, 이제 가오슝에서 세 번째 liquor shop. 여기는 엄청 종류가 많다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liquor shop에 가가지고 양주는 엄청 많은데 이게 생각보다 시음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원래부터 좀 궁금해했던 글렌파클라스 웨어하우스 셀렉트 2007 시음은 못했지만 하여튼 그걸로 샀습니다. 밤 10시 정도 돼가지고 이제 숙소 가는 길이고 이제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가오슝 사람 없는 줄 알았더니 지하철 그 레드 라인 타고 북쪽으로 오니까 확실히 현지 사람들이 이쪽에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대만은 이 도심에 야자수가 이렇게 있는 게 나름의 이국적인 느낌을 약간 주는 느낌? 나라가 또 치안이 좋다 보니까 지금 10시 정도인데 그냥 막 돌아다닙니다. 그냥. 공짜자 공짜. 하여튼 가오슝 여행 2일차 끝. 맛있다 이거. 약간 해산물 쪽 짭짤함이 있긴 한데 요거 가리비 맛. 이렇게 쓰면 싫어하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귀찮아. 이틀 만에 가오슝 웬만한 관광지는 다 본 것 같은데 안 간 데보다는 뭐 안 간 맛집이나 이런 데 위주로 갈 거고, 일단 내일은 타이난으로 갑니다. 타이난 가서 또 뭐 맛있는 거 먹고, 타이난이 이제 또 대만의 옛 수도였으니까 그런 유적지 좀 보고 뭐 그러지 않을까? 요? 오늘 그 하이즈빙 갔을 때 그때까지 가오슝 여행하면서 한국인 한 5번 봤나? 그랬는데 하이즈빙에서 한 5팀 한국인을 봐가지고 입 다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놀란 점은 루이펑 야시장. 사실 어제 리우어 야시장 갔을 때는 생각보다, 그러니까 야시장은 야시장인데 그냥 길거리에 음식값 한데 좀 널려있는 느낌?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그냥 그랬는데 먹을 것도 그냥 평범하고, 루이펑은 일단 도시 한 블럭 자체가 야시장이다 보니까 먹을 것도 다양하고 가오슝 현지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일단 좋습니다. 애초에 오는 연령대가 대만 MZ들? 저도 뭐 MZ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데가 더 좋더라고요. 가오슝이 특이하게 프랜차이즈 밀크티 가게가 타이베이나 타이중보다 훨씬 적은 느낌? 사실 타이베이는 진짜 길 지나가다가 밟히는 게 우스란이고, 그 다음에 뭐 밀크샤, 다밍, 커브커는 그냥 엄청 흔하진 않고, 그리고 뭐 85도씨 커피, 타이중에 뭐 하치오 커피, 마쿠, 코코 뭐 이런 게 진짜 골목 동네마다 있는데, 오늘 이번에 가오슝 여행하면서 먹은 밀크티도 다 하다 밀크티는 프랜차이즈긴 한데 아마 가오슝 Shuang Fei? 거기는 아예 프랜차이즈도 아닌데 하여튼 가오슝 여행 2일차도 맥주 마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한 걸음수가 한 31,000보 되던데, 그러니까 여행하면서 3만 보 넘은 게 옛날에 친구들이랑 싱가포르 갔을 때 비행기 연착돼서 그냥 원래 1시, 한두 시에 도착해야 되는데 5시에 도착해서 씻고 아침 6시부터 밤까지 계속 돌아다녔을 때 돈 아낀다고 시내버스도 안 타고, 전에 암스테르담 갔을 때 같이 간 친구들이 몸이 다 감기에 걸려가지고 잔세스칸스라고 암스테르담 근교에 있는 그 풍차 도시가 있는데 거기 가기로 했는데 애들이 다 아파서 숙소에 누워 있었고, 저 혼자 그때 잔세스칸스랑 잔담 레고 건물 유명한 데 있어요. 오후에 뭐 반고흐 미술관 갔다 오고 뭐 이리저리 돌아다녔는데 그때도 3만 보 넘었고, 그리고 오늘도 넘었습니다. 하여튼 1차에서 끝.